어떤 녀석으로 바뀌냐면요. 오, 완전 작아졌습니다. 어기야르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알아두면 언젠가 쓸모있는 모든 것의 리뷰, 아담스 아답터의 캡틴 아담입니다. 오늘은 또 빔 프로젝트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녀석은 이전에 한번 했던 녀석입니다. 자, 사이즈 이만하고요. 무게도 좀 있는 녀석인데 이 녀석이 어떤 녀석으로 바뀌냐면요. 오, 완전 작아졌습니다. 불 끄고 하니까 좀 어둡죠? 헤이 구글, 불 켜. 바로 요 녀석인데요. 무지하게 작습니다. 더군다나 여기에 안드로이드까지 내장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 자체도 상당히 얇아요. 그냥 뭐 기존 프로젝트 박스랑은 전혀 다른 이미지입니다. 열어보게 되면은 자, 빔 프로젝트가 있고요. 전원이 있고요. 특이하게 이렇게 삼각대도 들어가 있습니다. 삼각대 들어가 있고요. 리모컨이 들어가 있고요. 리모컨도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아요. 지금 같은 경우가 원래 비닐이 다 싸져 있는데 제가 미리 한번 테스트 해보느라고 다 뜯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얘 특이점은 보통 포커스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제 링을 돌렸잖아요. 일반 기존에 제가 리뷰했던 것들은 얘는 리모컨이나 리모컨 보면은 포커스 플러스 마이너스 있죠? 요걸로 하는 디지털로 포커스를 잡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게 키스킨을 알아서 잡아줍니다. 얘가 이렇게 꺾이면은 약간 상단이 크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얘가 알아서 인식을 해서 사각형으로 맞춰줘요. 어, 어떻게 돌리든. 그리고 상단에 기본적으로 버튼들이 다 있어서 리모컨이 없어도 충분히 설정을 만들 수가 있고요. 자, 뒷면에 보게 되면은 전원 버튼, 그리고 유에스비 두 개랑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어잭 단자, 그리고 옆면, 양쪽 옆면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좋은 점이 이 리모컨이 보통은 아이알 리모컨이잖아요. 이 리모컨이 얘가 안드로이드 모델이다 보니까 블루투스입니다. 블루투스로 돼서 그냥 얘한테 쏠 필요 없이 그냥 다른 방향을 보고 막 쏴도 다 인식을 합니다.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쓰리디 모델이라서 리모컨에 쓰리디 마크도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이제 쓰리디 모델로 구입하게 되면은 이렇게 쓰리디 안경을 주는데, 저는 그냥 어, 쓰리디 별거 아니겠지 했는데 실제 쓰리디를 <laughs> 느끼게 해줍니다. 이 안경 많이 보셨죠? 우리 영화관 가서 쓰리디 영화 보면은 나오는 그 안경입니다. 몰랐는데 이 안경이 배터리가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배터리를 꼭 넣어주셔야지 쓰리디가 적용이 됩니다. 아니면은 안경 쓰나 마나요. 제품은 여기까지 보고요. 실제 작동되는 영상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키게 되면은 왼쪽에 에어플레이, 그 다음에 미라캐스트, 에이치디엠아이, 그리고 아파토로이드 티비, 이거는 뭐 거의 사용을 해봤는데 필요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유튜브, 넷플릭스, 그리고 앱들. 앱들 들어가서 보면은 뭐 크롬하고 기본적으로 몇 개 있는데 코디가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요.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안드로이드 셋탑 쓸 때 거의 뭐 코디는 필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뭐 구글 플레이나 유에스비 꼽았을 때 사용할 수 있게 지금 제가 유에스비를 하나 꼽아놨어요. 꼽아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뭐 비디오, picture, movie, 문서 이렇게 다 확인을 따로 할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설명서는 여기 이렇게 있긴 한데 한국어 설명서가 없어요. 아쉽게도. 에어플레이랑 미라캐스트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미러링을 해주는 거고요. 에이치디엠아이 미러링도 될 겁니다. 자, 세팅에 들어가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제품은 말-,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안드로이드가 내장되어 있다 보니까 와이파이 기능이 있습니다. 와이파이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아담스룸 파이브지, 파이브지 와이파이까지 지원되기 때문에 제 방에 있는 와이파이를 잡았고요. 거리가 방 하나 차인데도 뭐 깔끔하게 잘 잡힙니다. 그리고 와이파이 핫스팟도 되고요. 블루투스도 됩니다. 만약에 블루투스 이어폰이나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으시면은 블루투스를 잡아서 사용하셔도 되고, 이제 미러링이죠. 미라캐스트 미러링을 쓸 수가 있어요. 테스트 해봤는데 뭐 깔끔하게 잘 됩니다. 그리고 밝기, 밝기 같은 경우도 뭐 스탠다드, 기본 모드, 하이라이트 모드, 조금 더 밝게, 에너지 saving 모드, 절약 모드, 보통은 스탠다드로 쓰면 될 것 같아요. Keystone 같은 경우는 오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정말 대박입니다. 각도가 틀어져도 보통 기존 제품들은 우리가 직접 이제 각도를 잡아줬어야 되는데 얘는 지가 알아서 인식해서 움직여요. 오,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본체를 이제 거꾸로 달거나 했을 때, 지금 보면 거꾸로 막 돌아가고 하죠. 네, 거꾸로 달거나 했을 때 거기에 맞춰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확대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조금 이제 먼데 작게 써야 된다. 그럴 때 이렇게 이런 이 기능을 이용해서 확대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율 사 대 삼 비율 되고 십육 대 구 비율도 되고요. 그리고 비디오 모드 같은 경우도 이제 색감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약간 색감이 달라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이 촬영에서는 잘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사운드 아웃풋, 이제 보면은 로우 파일이냐 피씨엠이냐 아니냐, 디지털 아웃풋, 자, 사운드 이펙트, 그래서 이것도 뭐 music, movie 맞춰서 세팅에 맞춰서 입맛대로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부트 사운드를 쓸지 안 쓸지, 보통 이제 빔 프로젝트를 조용히 키고 싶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off를 해 놓으시면은 부팅 사운드가 안 뜹니다. 그리고 부트 시그널, 키자마자 메인 화면으로 가냐 에이치디엠아이 화면으로 가냐를 선택하는 것 같아요. 디바이스 인포메이션이라고 해서 삼십이 기가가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이 기가, 디엘피, 그 다음에 시스템 업그레이드를 온라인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체크를 하네요. 어, 지금 최신 버전이기 때문에 뭐 업데이트가 없네요. 자, 그리고 이제 공장 초기화, 그리고 팬도 설정이 가능하네요. 음, 하이 스피드로 하니까 뭔가 소리가 들리는데 로우 스피드로 해서는 거의 뭐 소리가 안 들립니다. 얘는 뭐 오토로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 알아서 되게. 자, 언어인데 아쉽게도 한국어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안드로이드 모델 빔 프로젝터다 보니까 이제 키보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배경화면, 그리고 앱들, 지금 뭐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앱들 잔뜩 뜨고요. 그리고 타임 존, 어, 미국으로 돼 있네요. 이제 한국으로 바꿔야죠. 구 플러스 구를 찾아봅시다. 여기 있다. 자, 서울로 타임 존 바꿔주고요. 뭐 좋습니다. 어, 좋아요. 요, 요렇게 옵션에 대해서는 다 알아봤고요. 자, 이제 자, 유튜브랑 뭐 넷플릭스랑 뭐 코디까지 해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유튜브 같은 경우는 얘가 칠이공 피이기 때문에 포케이 영상도 재생은 됩니다. 재생이 됩니다만 칠이공 피로 나오는 거죠. 자, 넷플릭스 같은 경우도 아마 칠이공 피에 맞춰서 영상이 재생이 될 거예요. 지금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칠이공 피로 방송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영상 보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긴 한데 해상도가 좀 떨어지다 보니까 왼쪽 상단에 글씨 같은 게 조금 각져서 보이긴 합니다. 약간 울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오히려 유튜브 같은 경우는 넷플릭스보다 조금 더 화질이 좋아 보여요. 오히려 넷플릭스가 화질이 더 안 좋아 보이는 약간 그런 특이한 현상입니다. 자, 그리고 쓰리디 영상을 한번 제가 실행을 해볼게요. 자, 쓰리디 영상을 실행하게 되면은 지금 좌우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이게 에스비에스라는 건데, 자, 리모컨에 보면은 쓰리디 버튼이 있어요. 여기서 쓰리디 버튼 누르고 에스비에스로 바꾸게 되면은 알아서 이렇게 쓰리디 화면으로 자동으로 바뀝니다. 여기서 추가된 안경을 쓰게 되면은 쓰리디가 보이는 거죠. 지금 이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 끼고 보면은 어, 진짜 제대로 쓰리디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오, 극장에서 보던 그 쓰리디, 이제 쓰리디 영화도 다운받아서 봐, 어우 깜짝이야. 이제 쓰리디 영화도 다운받아서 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다시 쓰리디 버튼 누르고 원상복귀를 하게 되면은 기존의 이제 영상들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쓰리디 기능이 없으면은 이런 쓰리디 파일을 볼 수가 없어요.
何かしら。
貸して。
うん。
ああ、焼き付いた。ハウルさん、これ。フィーさんって荒地の魔女の手下なの？
バカを言うんじゃないよ。私こそアレッチの魔女に。本当。
おばあちゃん、昨日のお魚出す？
あんたが食べや。
おはよう。
おはよう。
お姉ちゃん、遅い。
明日は私が作るでね。
ほら、最近ニュースでやってたでしょ。渋谷で暴れた鬼みたいな生き物とか、ああいうのと戦ってるの。
じゃあ噂になってる黒スーツの集団って。
But all of that was for this. The ring belongs to me now.
Hear me, Lucian.
母が飲む人だから。
あるよ、おつまみも。食べる？
ああ。
今やばいよ。
使えないテロリストだな。たかが一機、物量で押せば。
이제부터 넌 나만 바라보고 나만 지켜보고 나만 따라야 해.
입력? 내 머리에 뭘 입력해요?
뭘로 죽이고 싶으세요?